감사합니다. 우리 다음 총선에서 이길 것 같습니까? 못 이길 것 같습니까? 위원장님 다 이길 것 같다는데요. <laughs> 걱정들을 많이 하신다고 그래서 제가 얘기하려고 하는 것보다도 여러분들이 궁금한 걸 얘기하려고 제가 물어보는 거예요. 여쭤보는 거예요. 근데 이길 것 같습니까?
네!
근거가 뭡니까?
우리가 있으니까요.
네? 많아요?
우리가 가서 교육받은 대로
우리가 이길 근거는 뭡니까? 무조건 이겨야 돼요?
네.
저하고 생각이 똑같습니다. <laughs> 저는 이겨왔지 지러 오지 않았어요. 가만히 있으면 될 걸 왜 당에 들어와가지고 이 어려운 과정을 거쳐가느냐. 이 문재인 정부가 우리나라 망가뜨리고 있는 거 도저히 볼 수 없어서 당에 들어와서 여러분과 함께 반드시 이 나라를 다시 되살리자. 그래 들어온 겁니다. 그런데 근거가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뭐 말만 갖고 이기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제가 말씀드릴게요, 여러분들에게. 삼 년 전에 우리 자유한국당 여러분 그때 자유한국당에 계셨습니까? 안 계셨습니까? 계셨죠? 그 이전으로 말하면 우리가 선거할 때 주로 이겼습니까? 주로 졌습니까? 주로 이겼죠? 지금 지기 시작한 거는 이 년 전이에요. 그렇죠? 세 번 선거에 져가지고 우리가 지는 정당인가 보다 이런 생각을 하시는 분이 계시는데 제가 볼 때는 아니에요. 저희는 주로 이겼습니다. 그러니 정권을 잡고 이 나라를 운영해왔던 게 바로 우리 자유한국당, 그 전신 정당들, 자유우파 정당 아니었습니까, 여러분? 우리는 이겨본 정당이죠. 이길 줄 아는 정당이죠. 그리고 이겨왔죠. 근데 왜 지난 세 번 선거에서, 지난 이 년 세 번 선거에서 졌을까요? 간단합니다. 우리가 나뉘어서 졌던 거예요. 분열해가지고 졌던 겁니다.
할다 하나로 똘똘 뭉치면은 이겨왔던 우리 자유한국당 분열해가지고 무너지고 진 거예요. 여러분 기억나시죠? 그러니까 간단하지, 간단하지 않습니까? 이제는 방법이 뭡니까? 뭉치는 거예요. 근데 뭉치려면 다 자기 주장을 강하게 하면 뭉쳐집니까? 아니요. 내려놔야 돼요. 그런데 단 헌법, 불법 앞에 내려놓으면 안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헌법 가치 아래 뭐 좀 이견 차이가 있고 이것저것 다른 부분들도 있겠지만은 그 큰 대의, 대의라는 말 아시죠 여러분? 큰 뜻, 우리 대한민국 바로 세우려고 하면 그런 큰 뜻 아래 우리 작은 사리사욕들은 내려놔야 되는 겁니다. 그러면 뭉칠 수 있는 기회가 되는 거예요. 우리의 대적, 우리가 이겨야 될 상대방은 누굽니까? 문재인 민주당이죠. 우리 목표가 우리끼리 싸우는 겁니까? 그러면 아무것도 안 되죠. 근데 우리의 목표의식이 분명하면 이제 뭉칠 수 있는 거예요. 뭐 좀 옆에 사람 마음에 안 들 수도 있죠. 또 생각이 다를 수도 있죠. 그렇지만 여러분, 자유민주주의 지켜야 합니까? 네. 시장 경제로 우리나라 경제를 살려야 되지 않겠습니까? 맞습니다. 법치가 바로 선 나라가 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의회 민주주의 지켜야 되지 않겠습니까? 맞습니다. 이런 것들이 우리 헌법의 가치인데 여러분 거기에 다 동의하십니까? 네. 그러면 우리 앞에 당협위원장 경쟁했던 분들, 시도당 위원장 경쟁했던 분들, 그때는 경쟁하지만은 우리가 정말 문재인 정권과 싸우, 싸워야 할 때 그때도 아직 안에 감정을 풀지 못하고 꿍시렁꿍시렁하고 협조 안 하고 이러면 되겠습니까?
안 됩니다.
우리의 적은, 우리의 상대방은 누구예요? 방향이 분명해야죠. 그러니까 우리 국민들 중에도 내부 총질하지 마라 이런 얘기 하지 않습니까? 우리 그거 어려운 건데 그래도 내부 총질하지 않아야 돼요. 그렇죠? 네. 목표는 이기기 위해서, 총선도 이기기 위해서, 대선도 이기기 위해서. 맞죠? 네. 한번 네, 뜨겁게 박수로 한번 서로 격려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이기게 돼 있는데 왜 우리가 패배주의에 빠져 있습니까? 그런데 우리 상대방도 자꾸 발전해 가지 않습니까? 변호하고 뭐 그럴듯한 말로, 또 중요한 것은 여러분들 우리 세금으로 우리가 낸 돈으로 막 퍼주고 있지 않습니까 지금. 그런데 우리 거기 홀리면 안 되는데 굉장히 위험하단 말이죠. 아니 그래, 한국당의 가치가 옳아. 그래 나한테 돈 주는데 그럼 누굴 찍을까? 여기에 흔들리기 때문에 우리가 취약하고 걱정스럽고 이런 부분이 있는 겁니다. 그렇죠? 그 이런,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우선 든든하게, 아무리 아, 돈 많이 줘도, 공돈 많이 줘도 나라를 살려야지 내가 그 오십만 원, 백만 원 받는 게 그게 대수냐?
맞습니다.
그렇죠? 이런 생각을 가지고 우리 주변에도 전하는 거예요. 야, 이십만 원, 삼십만 원, 오십만 원에 우리 영혼을 팔 수 있냐? 우리 가치를 팔 수 있냐? 그 오십만 원에 우리 나라를 팔 수 있냐?
맞습니다.
이렇게 담대하게 외치세요.
네.